피오는 Proposal Investigation Opinion이라는 영어 단어의 글자, 첫 머리 글자를 따서 피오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고요. 보통 리서치 회사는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문화예술인들과 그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리서치 회사는 희소하죠, 현재. 어, 문화리서치 피오는 이천오 년도에 설립이 되어서 지금 팔 년 차 <laughs> 진행하고 있고요. 어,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문화예술 분야에 특화된, 음, 그런 이제 그 조사 연구 전문 회사입니다. 음, 저, 제가 그 공연기획사를 운영하고 있었고요. 공연기획사를 운영하다 보니까 이제 국고기금을 아무래도 받아서, 보조를 받아서 운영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연말에 거기에 대한 평가로 설문지를 작성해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획사를 운영하고 있을 때 설문지를 작성해 줄 기회가 돼서 설문지를 이제 차근차근 읽어보면서 작성을 하는데 문구도 너무 어렵고 일단 이해하기가, 문화예술인들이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웠고 또 답변을 할 때도 어려운 점이 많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실은 이제 선거나 경제 쪽에서는 어, 의견이 정확하거든요. 근데 문화예술은 이럴 경우도 있고 저럴 경우도 있고 이럴 땐 이렇고 저럴 땐 저렇고의 경우가 많아요. 근데 똑같은 기법으로 질문을 하고 그 답변을 얻었을 때에는 문화예술인들에게 뭐 저기 도움이 되는 정책을 만들기 어렵겠다. 즉, 어, 이런 설문조사 같은 경우도 문화예술 현장을 좀 아는 분이, 응? 아는 사람이 이 일을 한다고 했을 경우에 좀 더 유용한 이제 데이터들을 얻어낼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겁없이 시작하게 된 거죠. <laughs> 일단은 문화예술은 좋고 싫고보다는 얼마나 감동을 받았느냐, 내가 내 인생에 얼마나 영향을 미쳤느냐의 부분이 실은 가장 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것을 측정해야 된다는 것, 감동을 측정해야 된다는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로는 늘 새로운 제안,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각기 다른 단체, 각기 다른 장르들을 면밀하고 세, 어, 세밀하게 살펴보고 관찰하고 조사하고 데이터를 수집해서 근거 있게 그 제안, 대안이나 제안, 좀 더 나아질 수 있는 대, 제안을 드려야 된다는 것. 그것이 좀 어려운 점이지 않을까 합니다. 네, 일단은 가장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그 박물관, 미술관 같은 경우는 재방문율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재방문 고객과 관람객과 그 다음에 신규 처음 방문한 관람객들을 대상으로 한 홍보 마케팅 방법이 조금 다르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데이터를 통해서 증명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조금 더 포괄적으로는 관람객 입장에서 홍보나 마케팅을 접근하는 방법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통 이제 그 지방가, 지방이나 이제 그런 데 가면은 소외 지역을 위한 이제 그 전시 프로모션 같은 것들을 많이 해요. 그죠? 혹은 또 저소득층을 위한 전시 기획들이 이루어지는데 타이틀 자체가 그렇게 명기가 되면 제가 전, 그 전시를 보러 갔을 때, 그 공연을 보러 갔을 때, 아, 나 저소득층이구나. 아, 나 문화 소외인이구나. 이런 거를 알게, 그런 걸 느끼면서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그 정책 네이밍 자체도 어, 어떤 주는 사람 입장에서가 아니라 받는 사람 입장에서 조금 한 단계 더 고민해서 네이밍을 정하면 더 좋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세 번째로는 지금 이제 선생님도 그 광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제품을 광고하는 게 어, 저건 무슨 광고지? 저거는 어떤 거지? 예, 이런 광고에서부터 굉장히 아주 짠한 그런 감동을 주는 홍보 방법을 쓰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전시나 이제 공연 쪽에서 홍보 마케팅의 방법이 이런 전시가 있습니다. 이런 홍보가 있습니다. 예, 그 지금 현재로선 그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전략적으로 어, 호기심을 자극한다든가 작은 감동, 마-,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음, 그런 이제 전시와 네, 공연의 홍보 마케팅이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실은 전시는 전시장에 딱 와서부터 전시가 좋은지 나쁜지가 판가름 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전시 홍보물을 접했을 때서부터 그 전시에 대한 만족도는 벌써 형성이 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전략적으로, 어, 저기 그 세울 홍보 마케팅 방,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높은 전시도 있고요. 그렇지 못한 전시도 있는데 보통은 소외계층, 그 저기 전시를 하더라도 소외계층만 오시는 건 아니에요, 솔직히. 네, 그렇기 때문에 네이밍이 꼭 변해야 된다라는 건데, 근데 뭐 현수막이나 보통 리플렛 같은 경우에는 그걸 위에다가 이제 근거로 남겨야 되니까 정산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기입을 하시는데 그럴 경우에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전시를 이제 많이 접해보지 못한 분이라 하더라도 일반적, 일반 관람객들의 어떤 인식 정도는 굉장히 수준이 높아졌다고 생각이 듭니다. 불과 몇 년 전에 굉장히 정보 공유 그 기회도 많아지고 그러면서 그 관람의 수준이 높아졌기 때문에 뭐 따로 이렇게 구분 짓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거는 지금 이제 대세이기도 하고요. 오히려 홍보나 마케팅 부분에서 에스엔에스를 어떻게 활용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이제 홍보를 할 것인가를 고민을 하는데요. 그 에스엔에스는 하루아침에 홍보 효과를 낼 수는 없다고 봐요. 그 효과를 내기 위해서 사전 굉장히 그 탄탄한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을 때만이 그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거 역시도, 음, 주는 주입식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하는, 공감하는 어떤 그런 장의 하나로서 이제 에스엔에스 홍보를 함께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지금 저기 현재로서 제가 그 관람객 조사 혹은 관람객 연구 혹은 통계 이런, 어, 강의들을 이제 하러 다니는데요. 그 많은 문화예술인들에게 혹은 그 기획자, 제작자, 아, 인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 관객의 입장에서 관객을 좀 더 이해하는, 음? 그런 이제 기회가 만들어지고, 어, 그래서 그 제작이나 기획에 그런 것들이 반영, 음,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거기에 조금 더 노력을 기울일 예정이고요. 회사는 네, 문화예술인들과 이제 공감을 하면서 거기에 가장 좋은 제안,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제안들을 저희가 드리는 것이 뭐 궁극적인 목표예요. 그래서 더 거기에 그 주력하고 노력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저희 회사는 문화예술을 다 좋아하는 <laughs> 분들이 있어서 열정적으로 또 재미있고, 어, 거기 문화예술, 저희가 일하는 것 속에서 문화예술이 조금이나마 발전할 수 있다면 거기에 가장 큰 보람을 느끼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뭐 내실이 좀 튼튼한 회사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 제가 이천칠 년도인가요? 그 문화예술교육진흥원이랑 같이 전문 인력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면서 전국에 있는 지자체가 운영하든지 안 그러면은 개인이 운영하는 박물관이나 미술관 현장을 다 돌아다닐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어, 현황이 어떤지, 어려운 점은 어떤지, 앞으로 어떤 것들을 지원해 주면은 음, 좋을지, 이런 것들을 현장을 전국을 다 돌아다니면서 정말 구석구석을 다 돌아다니면서 인터뷰를 했는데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뭐 그 고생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또 그것을 운영하는 분들의 열정에 제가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 열정은 그냥 열정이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의미보다 훨씬 많은 것들을 포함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관람객들에게 전해진다면 그거는 과연 다른 홍보, 뭐 스킬이 대단한 마케팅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의 감동을 이제 받았고요. 어, 우리가 지금부터 고민해야 되고 또 저의 이제 요즘 화두이기도 한데 지속 가능성, 이제 기획이나 전시 기획이나 공연, 문화예술 쪽에서 어, 지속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는 기획과 이제 정책들이 만들어져야지 될 것 같고요. 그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관람객도 한번 왔다 가고 아, 나 왔다 갔어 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온 사람이 또 오고 계속 재방문하면서 그들이 원하는 것과 그들이 얻어갈 수 있는 것들을 어, 진행을 한다면 훨씬 좋은, 음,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